안녕하세요. 바다를 잡아라의 이승은입니다. 최근 경제협력개발기구인 OECD는 세계 해양수산업의 부가가치가 2010년 약 1조 5천억 달러에서 2030년까지 약 3조 달러로 2배가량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우리나라 역시 해양수산업의 미래 산업화를 위해 정부 차원에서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직업인은 미래 산업 개발의 핵심이 될 수중 로봇을 연구하는 해양공학기술자인데요. 과연 어떤 일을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해양공학기술자는 해양과학기술이나 정책에 관한 연구를 수행하고 개발한 기술 성과를 보급하는 사람을 뜻하는데요. 해양공학기술자의 업무는 해양과학기술 분야와 해양정책 분야로 구분됩니다. 해양과학기술 분야는 해양물리, 해양화학, 해양생물, 해양지질, 해양자원개발 등으로 세분화되며 해양정책 분야는 국제물류, 해사정책, 환경보전, 항만개발 등의 분야로 세분화되는데요. 이곳은 선박해양플랜트 연구소의 해양시스템 연구부실. 이곳에서는 다양한 로봇 기술과 실험 등을 통해 해양과학과 산업 등에 필요한 수중 로봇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직업인 최현택 해양공학기술자입니다.
지구의 70%가 바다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너무 깊어서 우리 사람들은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수중 로봇을 그 바닷속에 보내서 심해에 있는 자원, 생물체를 조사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석유, 가스 이런 것들을 채취하기 위한 장치를 물속에 넣어서 설치도 하고 유지보수하는 것도 할 수가 있고, 이제 문화재를 발굴하기 위해서 조사하고 이제 찾아올 수 있는 역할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까이 있는 그 사고가 났을 때 문제 해결을 위해서 수중 로봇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의를 마치고 최현택 해양공학기술자가 향한 곳은 대형 수조가 있는 실험실. 이곳에서 길이 1.95m, 무게 80kg의 자율수중 로봇 Y샤크 관련 실험을 한다고 합니다.
Y샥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수중 로봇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고 실험 알고리즘을 검증하기 위한 이제 로봇인데요. Y샥에는 여러 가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가 두 대가 있고 초음파 센서가 장착되어 있고 심도 센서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서 많은 데이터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데이터들을 어떻게 저희가 취득을 해서 서로 융합을 해서 사용할지 그런 데이터 취득하는 실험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와이샤크에는 초음파를 사용하는 수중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어 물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이샤크가 움직이자 모니터에 좌표가 뜨기 시작하는데요. 이 좌표는 와이샤크가 물속에서 계산한 자신의 위치를 뜻합니다.
물속에서는 실제 전파가 멀리 전달되지 않습니다. GPS라는 신호가 물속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물속에서는 GPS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 음향 신호, 초음파 신호는 멀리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신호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항법 장치를 구동하고 있습니다. 또 신호의 감소 효과가 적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센서에서 음향 신호를 이용해서 위치를 측정하고 통신을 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와이샤크는 50m 반경에 100밀리초마다 초음파를 발생하는 장치 3개만 있으면 자신의 위치를 추정할 수 있는데요. 오차 범위는 평균 50cm 이하로 꽤 정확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즘에 많은 로봇이 인공지능을 가지고 탑재한 로봇을 만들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수중 로봇도 지능을 탑재한 로봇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수중 로봇은 외부와 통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지능이 고스란히 로봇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훨씬 더 어렵기도 하고요. 더 정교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것들을 다 와이샥을 통해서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날 거제도를 찾은 최현택 해양공학기술자. 이곳에서도 수중 로봇에 대한 실험은 계속되는데요. 첫 번째는 다목적 무인 수상선인 이브원을 통한 자율항법 알고리즘 검증과 장애물 회피 실험. 자율항법 실험은 사전에 설정한 진행 경로를 무인 수상선이 원활하게 운항하는지를 살펴보는 것이고, 장애물 회피 실험은 정해진 이동 경로를 무인 수상선이 운항하되 중간 지점에 있는 장애물을 피해서 돌아오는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브원을 설계하고 개발해서 사용한 지는 1년 반 정도 지냈습니다. 이브원은 혼자 움직이는 무인 수상 로봇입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통해서 얻어지는 장애물을 피하거나 원하는 위치까지 혼자 항해할 수 있는 그런 연구를 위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중 로봇을 위해 개발된 알고리즘도 투입하기 전에 먼저 이 이브원을 통해서 검증함으로써 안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실험은 항만 구조물 점검용으로 활용될 로브 아이터틀. 로브 아이터틀은 수중건설 현장의 환경조사 등을 위해 개발되었는데요. 로봇이 바닷속 영상과 데이터를 취득하는지 여부와 원격 조종을 통해 목표 지점까지 이동 후 위치와 자세, 심도 제어 기능이 작동하는지를 확인하는 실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아이터틀은 수중에서의 정확한 위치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까지 심도 센서의 기능이 조금 부족해서 지금 새로운 센서를 장착해서 기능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검사한 것입니다. 아이터틀은 항만 구조물뿐만 아니라 내륙의 댐이라든지 다리에 있는 교각 이런 부분에 생길 수 있는 문제점들을 조사하는 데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2000년 수중 로봇 연구를 시작한 최현택 해양공학기술자. 지상 로봇을 연구하다가 우연한 계기로 수중 로봇의 매력을 느껴 본격적으로 연구를 시작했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연구와 개발이 필요한 분야인 만큼 개척 정신을 발휘해 해양산업에 도움이 될 수중 로봇을 개발하는 것이 그의 꿈이라고 합니다.
수중 로봇은 바다를 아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생명체를 찾는 것들, 해저 지형도를 알아내고 그 변화를 알아내는 것들, 그리고 빙산 아래의 해양 환경을 알아내는 것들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중 작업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데요. 해저 자원을 채취하고 에너지를 얻기 위해 필요한 수중 구조물을 설치하고 유지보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지하자원 부족과 고갈에 대한 우려는 해양자원에 대한 기대로 모아지고 있는데요. 때문에 심해 개발 기술을 목적으로 하는 수중 로봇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해양공학기술자의 중요성도 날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양공학기술자가 되기 위해 필요한 지식과 자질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해양공학기술자가 되기 위해서는 해양, 수산 등 폭넓은 분야의 지식이 필요한데요. 일반적으로 해양공학 관련 학과와 해양수산 관련 학과의 대학교 이상의 교육이 필요합니다.
바다 환경은 예측하기 매우 어렵고 자주 바뀝니다. 그래서 저희가 현장에서 많은 대응을 해야 되는데요. 이걸 위해서 공학적인 여러 가지 지식이 필요합니다. 또 경험도 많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꾸준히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수중 로봇은 미래 세대를 위한 자원 발굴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해양산업이 국가 전략사업으로 부상하는 만큼 해양공학기술의 수요 역시 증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바다를 잡아라의 이승은이었습니다.